안녕하십니까. MC34063 소자를 이용한 buck and boost 컨버터에 대하여 발표하게 된 프로젝트랩 4조입니다.
Buck 컨버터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uck 컨버터는 입력 DC 전압을 감압하여 출력하는 DC-DC 컨버터입니다. DC-DC 컨버터의 기본적인 구성은 하나의 반도체 스위치, 인덕터, 전해 콘덴서, 그리고 정류 다이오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buck 컨버터의 동작 원리입니다. 스위치가 on되면 다이오드는 off되어 부하로 전원이 공급됩니다. 인덕터와 커패시터는 평활 회로로서 on/off 되어 구형파 형태의 전압을 직류 형태로 변환해주는 필터의 역할을 해줍니다. Off 시에는 다이오드가 on되고 인덕터는 전압원 역할을 하고 다이오드를 통해 회로를 형성하게 됩니다. 결국 입력 전압이 on되는 시간과 off되는 시간의 비에 따라 출력 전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가 on되는 시간과 전체 주기의 비를 duty라고 정의하고 입력 전압과 duty의 곱이 출력 전압의 크기가 됩니다. 다음의 조건으로 입력 전압 10V를 인가한 buck 컨버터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3개의 실험에서 duty를 20%, 50%, 80% 인가하였습니다. Duty 20%에서 이론값은 2V이나 실험값은 1.61V가 측정되었습니다. 약간의 오차가 있는데 그 이유로는 노이즈와 회로 내에서의 손실 때문입니다. 다음은 duty 50%에서 이론값은 5V이지만 실험값은 4.23V가 측정되었습니다. Duty 80%에서 이론값은 8V지만 실험값은 6.45V가 측정되었습니다. 앞 페이지의 계산식처럼 duty비를 조절함에 따라 출력 전압이 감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oost 컨버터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oost 컨버터는 DC-DC 컨버터의 가장 대표적인 컨버터로서 DC 전압을 승압하는 컨버터입니다. 즉, 입력 전압을 승압하여 입력 전압보다 높은 DC 전압을 출력하는 회로입니다. Boost 컨버터의 기본적인 형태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입력단에 하나의 인덕터가 존재하고 반도체 스위치 그리고 다이오드와 capacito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IRF530 MOSFET의 on-off에 따른 동작 원리입니다. 다음과 같이 스위치가 on되면 다이오드는 off되며 인덕터에는 입력 전원으로부터 자계의 형태로 에너지가 저장됩니다. 저장된 에너지는 스위치 off 시 전압으로 변환되어 입력 전압과 합해서 출력으로 전달되며 이때 다이오드는 켜집니다. 따라서 인덕터에 저장되는 에너지의 정도에 따라 출력 전압의 크기가 결정됩니다. 인덕터에 유기되는 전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입력 전압에 대한 출력 전압의 크기는 PWM 파형의 duty와 같습니다. 따라서 duty가 0.5인 PWM 파형을 이용하여 스위치를 on, off 시키면 다음 수식으로부터 2배의 출력 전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무한대 크기의 전압을 얻을 수 있으나 출력 전류의 크기 및 소자의 사용에 따라 duty를 결정하여 boost converter를 설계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의 조건으로 입력 전압 5V를 인가한 boost converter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개의 실험에서 duty를 20%, 50% 인가하였습니다. Duty 20%에서 이론값은 6.25V이나 실험값은 5.20V가 측정되었습니다. 오차의 이유로는 buck converter와 동일하게 노이즈와 회로 내의 손실 때문입니다. 다음은 duty 50%에서 이론값은 10V이지만 실험값은 8.03V가 측정되었습니다. 앞 페이지의 계산식처럼 duty비를 조절함에 따라 출력 전압이 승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C34063을 이용한 buck boost converter 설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구조 및 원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Switching regulator는 linear regulator에서 oscillator와 gated latch가 추가된 형태로 출력 전압이 정격보다 낮으면 제어 신호가 입력되어 게이트가 켜지는 형태입니다. MC34063은 switching regulator로 comparator, oscillator, high current output switch, active peak current limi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OSC는 미리 설정된 상한 및 하한 임계값 사이에서 외부 타이밍 capacitor CT를 충전 및 방전하는 전류 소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AND gate에 비교기의 출력과 OSC의 동작 신호가 입력됨으로써 아웃풋 스위치를 제어합니다. 다음으로 buck converter 준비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MC34063 칩 1개, 다이오드 1개, 레지스터 3개, capacitor 3개, 인덕터 1개가 필요합니다. 제일 먼저 T-off분의 T-on을 계산합니다. 여기서 Vmin은 최소 입력 전압, Vout은 목표 전압, Vset은 출력 스위치 포화 전압, VF는 정류기 측에서의 전압 강하입니다. Vset과 VF의 값은 칩 제작 과정 중 제조회사에서 결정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T-on 플러스 T-off를 switching 주파수분의 1로 계산합니다. T-off분의 T-on과 T-on 플러스 T-off를 이용하여 T-on 그리고 T-off를 계산합니다. T-on을 이용하여 외부 타이밍 capacitor CT의 값을 계산합니다. 출력 전류값을 이용한 피크 전류값을, 피크 전류값을 이용한 RSC 값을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소 리액턴스 값을 구하고 마지막으로 out filter capacitor의 값을 구합니다.
MC34063 소자를 이용하여 buck converter를 설계하였고 R1을 1.3kΩ, R2를 3.9kΩ을 사용하였을 때 21.65V의 전압을 인가하면 출력 전압이 앞에 나온 계산식으로 계산하면 5V로 계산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측정하였을 때 측정값이 5.16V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엔 R1과 R2의 비율을 바꿔 R2를 9.1kΩ으로 바꿨을 때 21.65V를 인가하면 출력 전압이 계산식으로 계산하면 10V로 계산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측정값이 비슷하게 10.02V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buck converter는 출력 전압이 낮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한 R1과 R2의 비율에 따라 출력 전압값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boost 컨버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buck 컨버터와 같습니다. 그러나 회로의 구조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산식에서 대부분 buck 컨버터와 유사하나 out filter capacitor와 피크 스위치 전류의 값은 buck 컨버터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Vout, 즉 출력 전압에 관한 공식은 buck 컨버터와 일치합니다. 예시에 나오는 상황을 실험에 참고하였고 이후 실험 결과값을 발표하겠습니다.
MC34063 소자를 이용하여 boost 컨버터를 설계하였고 R1을 1.3kΩ, R2를 9.1kΩ을 사용하였을 때 6.75V의 전압을 인가하면 출력 전압이 앞에 나온 계산식으로 계산하면 10V로 계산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측정하였을 때 측정값이 10.25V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엔 R1과 R2의 비율을 바꿔 R2를 20kΩ으로 바꿨을 때 6.75V의 전압을 인가하면 출력 전압이 계산식으로 계산했을 때 20.48V로 계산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측정했을 때 측정값이 비슷하게 21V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boost 컨버터는 출력 전압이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한 R1과 R2의 비율에 따라 출력 전압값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프로젝트랩 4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